할렐루야. 우리 앞에 성도님들에게 선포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선포하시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사시는 삶의 결핍이라고 하는 것이 혹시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요즘 참 사는 게 다 힘들다 그럽니다. 너무나 힘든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 성도들도 사는 모습을 보니까 이런저런 결핍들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건강의 결핍이 나타나기도 하죠. 사는데 갑작스럽게 건강이 좋지 않고 그냥 시도 때도 없이 병원을 찾게 되는 이런 건강에 대한 결핍이 나타나기도 하고, 여러분들의 사업장도 역시 여러 가지 사업장들이 잘 되지 아니하는 결핍이 오기도 하고, 또 여러분들의 직장 생활에서도 하루아침에 다니던 직장에서 해고의 통보를 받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너무나 사랑하는 가족들의 관계성 속에서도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발생하게 되는 이런 등등의 결핍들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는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결핍들이 굉장히 우리의 삶을 힘들게 하는데요. 그때 성도들이 하는 것이 있죠. 뭘 해야 합니까? 기도하죠. 맞습니다. 기도 중요합니다. 분명 주님도 기도하라고 하셨는데요. 여러분, 그런데 이 기도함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 기도하는데도 이런 문제들, 이런 결핍으로 인해서 기도하시죠? 기도해야 합니다. 그런데 기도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결핍이 해결되지 않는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렇습니다. 내 삶에 이런 결핍이 나타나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맞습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삶의 결핍이 해결되지를 않아요. 그러면 여러분, 무작정 기도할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신앙 상태를 점검해 봐야 합니다. 이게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뭐 해야 된다는 거예요? 되짚어 봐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내가 철저하게 정직하게 동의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런 동의하에서 내 죄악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슴 찢는 회개를 하는지, 그리고 그런 삶의 악에서부터 내가 떠나기를 작정하고 떠나 있는지, 돌이키는지, 그리고 하나님과의 얼굴을 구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이것이 여러분들에게 점검되어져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오늘 본문은 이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 땅을 고칠 것이다. 너희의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 것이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삶에 생겨진 결핍을 하나님께서 뭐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밟고 있는 그 땅을 치유하고 회복하실 것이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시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의 결핍을 해결하고자 하면 그 결핍은 결핍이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이 안 된다는 건 여러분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이 작정하시면 그건 일이 아닌 거죠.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고치신대잖아요. 그런데 이 고침에 있어서 우리가 기도하는데도 불구하고 되지 않는다면 이 네 가지를 점검해야 하는데 그것이 뭐냐?
아멘.
오늘 본문은 뭐라고 말하냐면 스스로 악에서 떠나고 겸비하고 기도하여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라. 이 네 가지를 하나님께서 행하라는 거예요. 그리하면 내가 너의 삶을 뭐 할 것이다? 고칠 것이다.
아멘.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조건 여러분 삶에 문제가 생겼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보다는 여러분 이 네 가지를 반드시 여러분 안에서 돌이키고 돌아보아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니까? 안 됩니까? 오늘 말씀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네 가지를 말씀하셨지만 우리의 성경은 순서가 악에서 떠나고 겸비하고 기도하여 얼굴을 구하라고 되어 있지만 여러분 가장 먼저 원어대로 순서대로 하면 스스로 겸비하라가 먼저예요. 여러분, 겸비하라가 뭐냐? 여러분, 겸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정직하게 동의하라 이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우리가 보게 되어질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내가 스스로 그 말씀에 대하여 뭐 하라는 거예요? 정직하게 핑계대지 말고 합리화하지 말고 이러이러하니 내 처지가 이러니 이 말씀은 나하고 하나님께서 이해하실 거야. 괜찮을 거야. 옆에 성도도 목사님도 장로님도 교인들도 이 시의 성도들도 안 하니까 괜찮을 거야. 여러분, 이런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뭐 하라는 거야? 그 말씀을 내 말씀으로 받고 그 말씀에 대하여 내가 뭐 하라는 거야? 정직하게 동의하라.
아멘.
이것이 스스로 겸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의 가장 큰 문제는 무엇입니까? 성도들이 가끔 그런 얘기를 합니다. 말씀의 은혜가 된다. 말씀의 은혜가 안 된다. 이런 말씀은 듣기 힘들다. 여러분, 참 놀랍습니다. 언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런 권세를 주셨습니까?
성경 어디에도 그런 권세를 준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가 된다 안 된다? 여러분, 은혜가 왜 안 되는 거죠? 나하고 상관없는 말씀인 거예요. 내가 듣기 힘든 말씀인 거예요. 내가 들었을 때 불편하니까 그 말씀에 은혜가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 앞에서 이와 같이 스스로 겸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정직하게 듣기 싫은 얘기를 뭐 하라는 거예요? 들으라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내가 스스로 그것들에 대해서 맞다라고 동의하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사랑이 없다라고 말하면 사랑이 없다라는 것에 대해서 내가 그러한가라고 스스로 그 말씀 앞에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너는 하나님 앞에 정직하지 못하다. 너는 하나님 앞에 거짓되다. 너는 사명을 감당하지 못한다. 너는 하나님의 것을 떼먹었다. 너는 하나님의 것에 대해서 거룩하지 못하다. 라고 말할 때에 그것에 대해서 나는 그 말씀과 상관없다. 그렇게 말하지 말라는 것이죠. 그 말씀 앞에 철저하게 내가 말하는 거예요. 내가 그러한가를 돌아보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그러하면 말하는 거예요. 동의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그렇답니다. 내가 그렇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스스로 겸비하는 겁니다. 여러분, 나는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대에 성도들과 같지 아니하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철저하게 그 말씀을 말씀으로 동의하는, 정직하게 동의하는 겸비함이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거 없으면 아무리 기도해도 안 됩니다. 기도한다고 무조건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내 삶의 문제들을 갖고 무턱대고 기도하지 마세요. 기도했는데 안 됩니까? 여러분, 이거부터 점검하시라고 분명 하나님 말씀합니다. 너희는 스스로 말하? 겸비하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철저하게 겸손으로 들으라는 거예요. 겸손으로 들으라. 그 말씀은 나와 상관없다. 아, 참 말씀이 은혜가 안 되네. 귀에 안 들어오네. 여러분, 이런 얘기가 여러분 성경에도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타락할 때에 그들은 그랬어요. 읽다더라. 여러분, 신약시대에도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사도들에게. 여러분, 뭐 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뭐 하지 않습니까? 정직하게 동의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선포할 때도 바리새인과 그리고 유대교도들은 철저하게 뭐해서 겸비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지 않았습니다. 자기네가 듣고 싶은 얘기, 듣기 싫은 얘기를 거부했습니다. 지금 이 시대로 말하면 참 말씀에 예수님의 말씀이 뭐하다는 거예요? 은혜가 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그 참 그 예수라는 사람 말하는 거 참 은혜 안 되네. 이 소리.
여러분, 이 시대에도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고 예수님 시대에도 있었는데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아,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 앞에 겸비하라. 스스로 정직하게 동의하라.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두 번째는 뭘 하라고 하시느냐 하면 기도하라. 이 기도는 뭔 기도를 말하냐면 회개 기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아멘.
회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정직하게 동의한 것에 대하여서 철저하게 가슴을 찢어라. 가슴을 찢어라. 여러분, 통회하고 애통합니다. 여러분, 찬송에도 있지 않습니까? 애통하며 회개할 날 충만하게 하소서. 여러분, 통회가 뭡니까? 뉘우치고 그리하지 아니하겠다 결심하는 것이 통회고요. 애통은 슬퍼하고 아파하는 것이 애통입니다. 무엇에 대해서? 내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리하라 하시는 그 말씀에 대해서 듣고 그 말씀을 거부하고 그 말씀은 듣기 싫다, 그 말씀은 나와 상관없다, 이 시대 사람들도 하지 않는데, 목사님들도 장로님들도 권사님들도 성도들도 하지 않는데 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처지가 이러니 나는 그것에 대해서는 하나님도 이해하실 거야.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철저하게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엇나가 있으면, 그 말씀이 내게 하시는 가슴 찔림이 있으면 그것에 대해서 인정하고 그것에 대해서 뭐 하라는 거예요? 뉘우치고 깨달아 뉘우치고 그게 대해서 내가 뭐 하라는 거예요? 내가 그리 살지 못한 것에 대해서 아파하고 슬퍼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역대하 34장에 보면 요시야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어떻게 했다고 했습니까? 옷을 찢었다고 했어요. 이게 뭡니까? 통회하는 거예요. 내가 그것에 대해서 철저하게 뭐 하는 거예요? 뉘우치는 거예요. 내가 왜 그랬을까 하고 뉘우치는 것입니다. 이것이 통회예요. 여러분, 애통은 뭡니까? 엘리야가 기도할 때에 무릎 사이에 머리를 넣고 기도했다고 했습니다. 이게 뭐예요? 철저하게 슬퍼하는 거죠. 가슴을 찢고 머리를 조아리며 애통하고 통회하는 이런 우리의 말씀 앞에서의 잘못에 대한 태도.
여러분, 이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것이 없어요. 말씀을 듣고 회개도 가슴뛰임도 슬픔도 감격도 없습니다. 그냥 들으면서 아, 그렇구나. 빨리 예배는 안 끝날까. 아, 이 얘기는 나하고 상관없지. 뭔 얘기를 저렇게 하나. 저 표현보다는 이 표현이 좋지. 저 본문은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좋지. 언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이런 권세를 주셨단 말입니까? 얼마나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타락하고 하나님 앞에 교만한지 하나님은 이 시대를 향해서 가슴을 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하십시오.
아멘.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이와 같이 스스로 겸비하고 회개하는, 애통하고 통회하는 이 자세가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세 번째는 악한 길에서 떠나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악한 길에서 떠난다는 것이 무엇을 말합니까? 여러분, 스스로 겸비함이 없이 회개가 있을 수 있습니까? 없어요. 내가 말씀 앞에서 스스로 정직하게 동의할 때 내 잘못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앞에 뭐 하는 겁니까? 그것에 대해서 뉘우치고 깨닫고 슬퍼하고 기도하고. 여러분, 이걸로 완전하지 않다는 거죠. 그 회개의 완전함은 어디서 완성됩니까? 그 길에서 떠나는 거예요. 돌이키는 거죠. 말씀을 통해서 동의했던 그 죄악의 길에서 떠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사람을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했던 것에서 떠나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을 탐하고 세상의 것들을 사랑했던 그 어떤 삶의 자리에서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아멘.
불순종과 교만함에서 떠나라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것을 떼어먹고 도적질하고 탐했던 것에서 떠나라는 것입니다.
아멘.
서원한 것에 대해서 서원을 지키지 않은 것에서 돌이켜 그 서원을 지키라.
아멘.
여러분, 진정한 돌이킴은 삭개오를 통해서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진정한 돌이킴은 뭡니까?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하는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삭개오가 어떻게 했습니까? 삭개오는 주님을 만나기를 원해서 뽕나무에 올라가잖아요. 예수님께서 삭개오의 그 신앙적 태도를 보고 삭개오의 집에 들어갔습니다. 그 당시 세리와 죄인은 사람들이 멸시하는, 신앙적으로 멸시하는 사람들인데 예수님께서 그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셔서 함께 식사를 합니다. 삭개오가 예수님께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토색한 것이 있으면, 남의 것을 빼앗고 도적질하고 거짓하여 취한 것이 있으면 그것을 뭐하겠다? 갑절로 돌려주겠다.
아멘.
이것이 여러분 악한 길에서 떠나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러한 완전한 회개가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거예요.
아멘.
똑같이 또 하고 또 하는 것이 아니라 잘못했다 눈물 흘리고 여전히 내 삶은 하나님보다 세상의 것을 사랑하고 세상 사람과 있는 것이 더 즐거워서 그 길 쫓아다니고 하나님의 것은 헌신하지 아니하면서도 나를 위해서는 한적 없이 베풀기를 즐겨하는 삶을 살고 사랑하라 했지만 내 마음에 드는 사람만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명을 선포하라 했지만 하나님의 사명에 선포하는 것을 거부한 채 세상의 것에 좋은 것에 나팔을 부는 이런 삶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말씀으로 경책하는 것을 우리는 들으면서도 그 말씀에 대해서 어떠한 가슴 찔림도 어떠한 회개함도 어떠한 돌이킴도 없는 채 그저 내 삶에 결핍이 있으면 그것만 해결해달라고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그 땅을 고쳐주시지 않습니다. 기도만이 능사가 아닙니다.
아멘.
무턱대고 기도하지 마세요. 기도했습니까? 여전히 그렇습니까? 돌아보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얼마나 철저하게 겸손한지. 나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나는 예배 잘 드리고 있다고. 나는 주일 성수하고 있다고. 나는 헌금생활 잘하고 있다고. 나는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기도생활도 하고 있다고. 나는 하루에 30분씩 기도생활 따박따박 지키고 있습니다. 말씀도 매일 30분씩 읽습니다. 예배 안 빠집니다. 그리고 봉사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걸 점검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철저하게 이 말이 내 말씀으로 들려지느냐, 그 말씀 앞에 내가 하나님 그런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내가 그랬습니다.
하나님, 내가 왜 그랬을까요? 내 연약을 하나님 불쌍히 여기십시오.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그리 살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내가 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 여호와여 내 심령을 주장하셔서 내 삶을 주장하셔서 내 걸음을 옮기게 도와주십시오.
아멘.
아멘.
끌려만 가는 그 걸음 앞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그 걸음을 돌이키고자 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만날 준비를 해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 상태가 거룩의 상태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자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믿는 자가 그저 정성을 들여서 빌기만 빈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질 때 하나님이 함께 해주면 이 땅의 악한 사단의 권세로 인해 우리에게 드려진 어둠의 세력들은 떠나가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어떤 자와 함께 하십니까? 거룩한 자와.
아멘.
이 거룩은 하나님의 함께 하심의 마중물 같은 거예요.
아멘.
아멘.
옛날에 여러분 펌프질 해보신 적 있습니까? 제 어릴 때는 있었는데 요즘은 박물관에 가야 있어요. 민속촌에 가야 있어요. 밑에 지하수를 끄집어 올릴 때 그 지하수를 끄집어 올리기 위해서 물을 뭐하고요? 그 펌프 위에 부어야 된다. 안 그러면 아무리 펌프질해도 밑에 물이 올라오지 않아요.
아멘.
그 물을 부으면 그리고 나서 막 이렇게 누르면 물이 올라오거든요. 그럼 물이 콜콜콜 나옵니다. 이걸 들어서 마중물이라 그러는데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우리 안에 없으면 우리의 삶의 결핍은 끊임없이 해결될 수 없어요. 하나님이 함께하기 위해서는 거룩이라고 하는 마중물이 우리 안에 있어야
아멘.
아멘.
그것이 스스로 겸비하는 것이고 말씀 앞에 애통하고 통회하는 회개가 있을 것이고 거기서 떠나기 위해 끊임없는 몸부림을 쳐나며 떠나고자 할 때에 그곳에 우리에게는 거룩이라고 하는 것이 임하게 되는데 그때 우리는 비로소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거예요. 그 다음 제일 중요한 게 뭔 줄 아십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거라는 거예요.
아멘.
이게 오늘 네 번째인데 이게 정말 중요해요.
거룩하면 끝나느냐? 아니죠. 하나님이 함께 해 주셔야 되죠.
아멘.
성경의 많은 결핍의 상황 속에서 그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셨고 우리 주님이셨는데 그 주님이 함께하는 현장은 그 결핍이 해결됐어요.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 자리는 우리가 신음하는 그 결핍이 어둠의 세력들이 떠나갔습니다.
아멘.
그 함께하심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에게 일어나는데 그 얼굴을 구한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의 삶을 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을 간절히 구하고 하나님의 동행하기를 기뻐하고 그 하나님을 사모하고 그 하나님에게 내가 무엇을 드릴까? 그 하나님과 함께 있는 시간을 즐거워하는 그런 하나님과의 사랑의 교제가 있는 삶, 그것이 여호와의 얼굴을 구하는 삶인데요.
아멘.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런 삶에서 떠나 있는 것을 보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이런 얘기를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여러분들의 삶의 결핍은 해결되어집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의 삶의 결핍은, 교회의 결핍은 여전히 우리 안에 기도거리겠지만 오늘 이 주신 말씀으로 통한 우리 안에 하나님 앞에서의 땅을 고치리라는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의 결핍은 내가 그저 예배의 자리에 참석하고 하루에 몇 분씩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헌물을 드리고 헌금을 드리고 헌신의 자리에 있다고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해야 하지만 그 기도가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이룰 만한 거룩이 여러분에게 있고 하나님과의 관계적 삶을 살아가고 있을 때에 그 기도가 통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보십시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고 스스로 겸비하고 회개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뭐한다고요? 듣고 기도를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거룩하게 해주셨어요.
동행하는 그들의 자리를 뭐할 것이다? 고쳐 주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이런 고치심의 역사가 하나님으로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영원한 무지와 거듭된 배반 속에 있는 저희를 여전히 사랑하시며 하나님의 품 안에서 놓지 못하시는 하나님.